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예티비의 예입니다. 와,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원래 용예티비 같으면 뭐 장난감 가지고 노는 그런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오늘은 뭔가 색다르게 어, 상황극을 준비했습니다. 상황극. 뭐 그림도 제가 그리고 스토리도 제가 다 만들어낸, 다 제가 한 그런 상황극이기 때문에 조금 이상할 수 있습니다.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등장인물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고싱! 자, 먼저 등, 등장인물 쌤입니다. 쌤님입니다. 이 선생님인데 어차피 이러, 여기서만 딱 나올 거라 가지고 괜히 몸은 안 만들었어요. 어차피 귀찮은 거. <laughs> 일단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아, 그리고 다음. 다음은 바로, 아, 뭐야, 뭐야. 바로 요 얘입니다. 자, 얘는 음, 그 주인공, 주인공의 단짝이자 여우 역할을 하는 은정입니다. 은정, 은정. 자, 다음 요 남자애. 요 남자애는 그 주인공과 어, 사귀게 될 그 남주인공이죠. 남주인공 시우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주인공입니다. <laughs> 주인, 인물이 별로 없죠? 자, 대망의 주인공! 따단. 주인공입니다. 근데 통통하지만 은근 귀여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가영입니다. 가용, 가용. 자, 그러면 바로 상황극 시작하도록 하죠. 고싱! 자, 얘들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고 가야지. 네. 자, 반장 인사.
차렷! 공수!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그래, 모두들 잘 가거라.
야야, 다, 아, 야, 은실아, 오늘 수업, 그, 오전 수업이라서 그런지 완전 빨리 끝났다. 그치?
그러게 말이야. 너무 좋았단 말이지. <laughs> 저기, 가영아. 응? 왜 그래? 나 너무 배고픈데 떡볶이 좀 사주면 안 될까?
사주라고? 음, 나 돈을 안 가져왔단 말이야. 그래, 오늘 뭐 또 오전 수업이라 가지고 기분 더 좋다 하니? 떡볶이나 먹으러 가자. 고고싱!
예하!
음, 나도 좀 떡볶이 좀 먹고 싶은데. 쟤네한테 떡볶이 좀 사달라고 할까? 에? 야. 아, 싫다고. 돈 없다고. 아, 진짜. 얼른 가라고, 김시우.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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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으아, 배고프다고. 배고파. 에. 아, 몰라. 아, 쟤 때문에 떡볶이 못 먹겠네. 야, 은실아, 오늘 못 먹겠다. 어떡하냐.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자꾸 떡볶이 먹으러 가면은 쟤가 또 따라올 것 같아. 오늘은 먹지 말자. 그래. <gasps> 야, 나 맞다. 나 어떡하니? 나 오늘 공부방 가야 되는데. <gasps> 진짜로? 헐, 야, 어떡하냐? 야, 나 지금 바, 바로 갈게. 안녕, 내일 보자. 어, 그래. 야. 나 혼자 심심한데. 흠. 아, 그래. 가영이한테 공부방 끝나고 놀자고 하면 되겠다. <laughs> 나 역시 천재야.
띵띵띵 띵띵띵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어, 얘들아, 종소리가 왜 이런지 모르겠니?
독도는 우리 땅이야.
아, 일단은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다.
네.
아, 가, 가영이한테 놀자고 못했다. 음. 뭐 오늘 공부방 안 가겠지? 응?
딩동댕동
얘들아, 오늘 수업 끝이다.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도서실 가서 책 읽을 거야. 네? 어, 네. 안녕히 계세요. 반장 인사.
차렷! 공수! 선생님께 경례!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그래, 얘들아, 잘 가렴.
아, 가영아, 가영아. 오늘은 공부방 안 가는 거 맞지?
어? 아, 나 그게 오늘 공부방 가가지고 좀 졸아가지고 오, 오늘 또 한다는데 어떡하지, 가, 어떡하지, 안 싫어? 어, 나도 너랑 놀고 싶은데. 음, 아, 나 좋은 생각이 났어.
무슨 생각?
바로 바로
그건 바로
오늘 화는 여기까지. 이 편에서 만나요. 뻥, 뻥, 뻥. 아, 맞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한 번 더 안녕. 빠바.